안녕하세요. 모바일 어플로 동영상 셀프 투어를 할 수 있는 마이퍼스트 가이드의 전문 가이드 아이언입니다. 영국 박물관에 오시면 너무 크고 작품이 많다 보니까 어떤 걸 봐야 할지 엄두가 안 나실 겁니다. 물론 저희 마이퍼스트가이드 동영상 투어와 함께 하시면 고민하실 필요가 없겠지만 그냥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이번 영상에서는 꼭 봐야 하는 유물들만 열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로비 천장입니다. 이건 유물은 아니지만 어차피 입장하시면 보실 거니까 소개해 드릴게요. 저 천장은 밀레니엄을 맞아서 노먼 포스터라는 영국 대표 건축가가 이천 년에 만든 겁니다. 영국 박물관의 트레이드 마크기도 하니까 알고 보시면 좋겠죠. 다음으로 두 번째는 모아이 석상입니다. 위치는 이십사 번 방이고요. 박물관이 살아있다라는 영화에 덤덤으로 나와서 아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. 그런데 이 모아이 석상은 그 영화에 나왔던 모아이 석상과는 다른 거고요. 영화에 나왔던 모아이 석상은 미국 뉴욕의 자연사 박물관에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아즈텍 문명에서 의식용 도구로 사용했던 머리가 두 개 달린 뱀 조각입니다. 위치는 이십칠 번 방이고요. 이거 한 번쯤 아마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. 이건 케찰코아틀이라고 하는 아메리카 대륙의 안데스 문명 쪽에 신이 있기 때문에 뱀의 형상을 한 조각을 의식에 사용을 한 겁니다. 네 번째로는 남아시아관입니다. 위치는 삼십삼 번 방. 여기는 시바신이 춤추는 모습을 표현한 나타라자 시바상과 타라불상, 가루다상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가루다상도 박물관이 살아있다에 나왔었죠. 엄청 귀여웠었는데 영화 보신 분들은 아마 한 번에 알아보실 겁니다. 다섯 번째로는 이번엔 작품은 아니고요. 바로 한국관입니다. 위치는 육십칠 번 방이고요. 이천 년 일월에 문을 열었는데 진짜 금강송으로 만든 사랑채도 있고 달 항아리 같은 도자기도 많이 있습니다. 여섯 번째로는 영국박물관에 오는 이유 중에 하나, 이집트관입니다. 이집트관에서는 육십사 번 방에 오천 년이 넘은 진저맨이라는 미라가 있고요. 육십삼 번 방과 육십이 번 방에는 미라들이 쭉 전시되어 있습니다. 부장품들도 있고요. 참고로 전부는 아니지만 육십사 번 방이 초기 이집트, 육십삼 번 방이 고대 이집트, 육십이 번 방이 후기 이집트, 이런 식으로 시대순으로 전시되어 있다는 꿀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육십일 번 방에는 교과서에 나왔던 그 벽화죠. 네바문의 벽화가 있습니다.
다음으로 일곱 번째는 일 층에 있는 이집트 본관인데요. 사 번 방입니다. 여기는 람세스 이 세의 흉상이 있습니다. 무게만 무려 칠 톤인데요. 영국 박물관의 대표 유물 중 하나기도 하죠. 이건 프랑스가 무거워서 못 가져간 걸 영국이 가져왔다는 재미있는 사연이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바로 로제타 스톤입니다. 이것도 사 번 방에 있는데요. 이집트가 그리스에 정복당하고 나서 이천 년 동안 사용을 안 하다 보니까 잊혀졌던 상형 문자 해독의 실마리를 제공해준 유물입니다. 정작 이집트에는 모조품이 전시되어 있다는 슬픈 사실도 있죠. 문화재 반환 때문에 이슈도 많은 유물입니다. 다음으로 아홉 번째는 아시리아 제국의 부조들입니다. 위치는 십 번 방과 칠 번 방입니다. 지금은 이라크 땅인데요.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삼천 년 전에 있던 제국입니다. 성경에도 등장하는 곳이라서 성경 투어를 하시는 분들께 꽤 핫한 곳입니다. 다음으로 대망의 마지막 코스는 바로 파르테논 신전의 엘긴 마블입니다. 십팔 번 방에 있는데요. 옛날에 그리스 땅을 오스만 제국이 식민 통치했을 때 엘긴이라는 귀족이 파르테논 신전에 있던 걸 다 떼온 겁니다. 그래서 그리스랑 영국이랑 이것 때문에 사이가 지금도 별로 좋지는 않죠. 그리스는 맨날 돌려달라, 우리 거다 이러고 있고요. 영국은 옛날에 니네 나라도 없을 때 가져온 건데 안 되지, 우리가 더 잘 보존할 수 있어, 이건 인류 모두의 재산이란다 이러고 있죠. 실제로 가서 보시면 엄청 세밀한 표현에 감탄하실 겁니다. 지금까지 영국박물관에서 꼭 봐야 하는 유물 열 가지를 살펴보셨습니다. 이 영국박물관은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린 것들 말고도 뭐 일본관도 있고요, 중국관도 있습니다. 그리고 계몽관 같은 볼 것들이 엄청 많은 전시실도 또 있는데요. 그래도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린 유물들이 영국박물관에서 가장 유명하고 중요한 유물들 위주로 소개를 해드렸으니까요. 박물관에 방문하시면 꼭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마이퍼스트 가이드의 전문 가이드 아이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